안녕하세요. 이엑스코리아 컴퓨터 업그레이드 담당 이명호입니다. 업그레이드 키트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 하드 별매 상품을 구매하신 고객님을 위해서 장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드 뒷면을 보시면 파워 연결선과 사타 연결선이 있습니다. 보시면 케이스 밑쪽으로 넣어주셔서 하드 연결선과 같이 맞춰서
이름이 어떻게 돼요?
하드 장착이 끝나면 사타선과 파워 연결선을 연결해줍니다. 사타선 연결한 다음에 보드와 보드 슬롯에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하드 장착이 모두 끝나게 되겠습니다.